여러분 안녕하세요. Hanyan Dolphin 페이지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제가 K입니다. 오늘 동영상에서 제가 아는 그리고 진짜 통하는 인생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공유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당신을 판단하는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상대하지 마세요. 뚱뚱하셨네요? 여드름이 많이 났네요? 병원가요? 신경 쓰지 마세요. 아, 그 반대하는 사람들도 그 뒤에 삶에서 난리란 마음에 안 드는 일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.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은 자신을 비교하지 마세요. 음, 남은 자랑하기 위해 아니라 음, 자신은 진짜 행복하게 되는 것을 알아보고 그 일만 하세요. 세 번째는 남인도 자신도 비난하지 마세요. 나쁜 일이 생길 때마다 서로 비난하는 이 자리라 그 실수에서 배우고 다시 잘못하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. 다른 방법들이 따라할 수 없어도 그 세 가지만 잘 지키며 인생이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럼 여러분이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나기 바랍니다. 안녕.